디바인. 그리고 킹으로 카즈하나 뭐 풍류들이 이런 거 말잖아. 웨이브 캔슬. 웨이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그러다 초풍. 근데 킹은 그렇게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왜 킹은 빠르게 나오는 거 초풍이 없기 때문에 굳이 막 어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차 그냥 싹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제 개인적인 킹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번 할 필요 없어요. 어. 그냥 싹 들어가면 돼 이렇게. 어. 왜냐면 초풍처럼 빠르게 나오는 기술이 없기 때문에. 아, 엠아재가 말씀한 게 많은 도움이 됐다고. 아니 뭐 도움이 됐다면 감사하죠. 내가 문성아님한테 도움이 됐으니까 문성아님도 이제 나한테 도움이 된 도움이 돼 아니, 아니겠어요? 음. 와, 야, 저걸 맞냐? 오이, <laughs> 오지마, 이씨.
K O.
오지마, 이씨.
Round two.
<laughs>
Fight.
아, 좋아요. 아이, 아, 엉덩이 존나 아프네.
K O. Round three.
그냥 열심히 해갖고 울고딩이 뒤를 이어야지. 아씨, 깜. 찹찹이! 요잉! 아, 저, 어허. 아, 먼저 질러버렸지.
Round four. Fight.
요잉! 아, 뒤, 뭐, 등 뒤에 원빈이냐, 원빈이. 아따닥!
차분하게 차분하게.
You win.
어, 왜 렉이 걸려? 아스카 레드가 좋은 게 이제 바닥까지 퍼올려지죠. 바닥까지 쳐맞으니까 좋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에이티엘 보면 이럴 때마다 꼭 시체에서 한번 하는 것 때문에 뭐가 문제되지? 에, 대회 때 시체 훼손 개념은 없죠. 어. 데스 때나, 데스 때는 그냥 서로 뭐 매일 보고 이런 사람들이 그냥, 어, 친목 게임 아닙니까? 근데 대회는 대회잖아요. 시체 훼손을 왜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데스종의 시체 훼손은 약간 상대 기분 나쁘게 하라는 뻥발 뻥뻥하다는 게 있지만 대회에서는 손을 풀어야 됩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대회에서는 손을 푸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 푸는 방법 중 하나가 시체 훼손이에요. 자기의, 자기의 특히 뭐 무릎 같은 경우 데뷔전에 웨이브 상태를 유지한다고 갖고 끝나서 웨이브로 계속 한다든가, 그거는 기분 나쁜 게 아니에요. 절대. 그분들은 계속 손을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 나도 그렇고. 어. 특히 풍류가 심해. 게임 끝나가서 계속 풍류하는 이유가, 풍신 쓰는 이유가 그 상태를 유지해야 돼. 왜냐면 데스처럼 장기전이 아니잖아요. 한두 판 하고 끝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최상의 상태를 맞춰야 되는 게 시체 훼손이에요. 어. 그럼 그건 대회를 안 나가보신 분들이에요. 직접 나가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어, 손 풀어야 돼. 원래 손 푸는 거야. 근데 그게 안 좋다고 하니까 그냥 안 하는 거지. 해도 상관없어요. 어. 뭐 무릎하고 뭐 다른 사람도 다 대회 때는 대, 뻥발 뻥뻥 하는데 뭐. 그렇지. 그건 대회 나가서 우승 안 해본 사람들이 이야기야. 대회에서는 긴장되고, 여러분 야구 선수들이 왜 껌을 씹어요? 보기 안 좋은 거 그거 왜 씹어요? 긴장감을 풀라고 쓰는 거 아이가. 똑같은 이치야. 이게 엠피셜이라. 야구 선수가 껌을 씹는 이유가 계속 움직여갖고 이래갖고 그, 어, 약간 뭐랄까 상태 좋게 만들지, 시체 훼손하고 웨이브 막 하면서 계속 그 컨디션을 유지하는 거야. 왜? 단기 게임이기 때문에. 그렇게 시체 훼손하는 겁니다. 그런 이유가 커. 아, 내가 시체 훼손해갖고, 어, 상대방이 기분 나쁘다, 이거 아니에요. 대회 때는. 데스 때는 그럴지 몰라도 대회 때는 손 풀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 그런 거 욕하려면 대회 나가서 우승하고 욕해. <laughs> 나는 뻥뻥 안 해도, 시체에서 뻥뻥 안 해도 우승하더라. 이러고 우승하고 얘기해.
어.
문화방송 vs 교육방송.
여러분이 아는 뭐 그, 그런 뭐냐, 어, 시체에서 이런 논란의 팩트는 그겁니다. 쓴 상대방이 악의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어. 그렇지. 기 모으는 거는 기 모을 필요가 없잖아. 그냥 기 모으는 건 말 그대로 농락이야. 그리고 왜 그, 그런 거에 나오잖아요. 그거는 그냥 점내 대회. 어, 그런 거 재밌으라고. 아니, 뭐, 뭐, 진지하게 하면 상대 열받으라고. 그런 걸로 쓰는 거지. 어, 대회 때 시에 그는, 그냥 상대방이 농락하려고 쓰는 건 이제 욕해도 되는데, 상대가 손 풀라고 하는 거를 거의 뭐라 하면 안 되지. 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Round one. Fight.
아, 셀은 욕해도 돼요. 아, 셀은 왜 욕해도 되는지 압니까? 알, 자기가 알거든. 욕먹는 거 알거든. 알고 쓰는 거 아이가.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욕해도 돼. 아, 셀도 뭐 욕하는 거 알고. 뭐 그런 건 욕하는 거 말고 상관없는데, 그렇지 않은 의도로 쓰는 사람까지 욕할 필요는 없다. 아, 이 모드는 나이스코님이 만들 줄 압니다. 와, 이거 맞나.
K O. Round three.
근데 이거, 이거는 솔직히, 뭐랄까, 자기 화면에 밖에 안 나와요. 어. 카운터 좋고요. 와, 뭐야, 이 자원. 어이, 어이, 뭐야, 이 개이득은. 오, 개이득. 오, 개이득.
Round four. Fight.
이렇게 또 역전승 가나요?
야잉 야잉. 킹 약해요. 그러니까 잡기를 잘 써야지. 어. 아니 카즈야 풍류가 초풍 좋다고 초, 어 액자단이 막 초풍 방막 쓰면 맞아주니까 다 잘 써야지 그것도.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걸 또 역정승이. 이거 왠지 기팡팡 각인데. 아까 다 이긴 것 같은데 그, 그 레드 실수해갖고 이 기팡팡 각인데 이거. 이러면 이제 멘탈 약간 힘들어지죠. 아 아까 제대로 했으면 이겼는데 이러면서. 아재 진짜 잘하시네. 아닙니다. 그냥 저는 그냥 동네 아저씨일 뿐이에요.
Round one. Fight.
아 보디 스매시 좋고요.
K O. Round two. Fight.
카운터 좋고요. 내가 우당탕탕 와장창창 우당탕탕 와장창창.
Perfect. Round three. Fight.
보고 때리기. 아하 좋고요. 원양어선 원양어선 승선 완료. 뿌뿌 새우가 월척이 오타. 어휴 아유 눈부셔. 요잉.
K O.
아이 눈부셔.
You win.
뿌역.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새우가 월척이로세. 아, 오늘 다 이터널 한번 복귀해볼까. 지금 뭐 에, 이번에 에리님 맞을 거예요. 에리님이 지금 거의 뭐 어, 성당이 떴기 때문에 이데스 이터널 뜨네 무조건.
Round one.
티저즈 정용돈 아닙니다. 누가 정용돈이라 확실히. 혼나까! 원빈 아이가 딱 보면. 아이씨, 막상이네. 어, 카운터를. 아, 이걸 맞냐? 아씨, 존나 아프네.
K O. Round two. Fight.
그냥 연습하면 돼요, 안 돌리기. 아, 좌우 은근히 짜증나네. 타이밍 잘 맞춘다. 아, 야, 아, 이게. 아씨, 타이밍 꼬였네, 씨. 아, 이게 아닌데.
K O.
이게 아닌데.
Round three. Fight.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우, 씨, 존나 아파. 어? 게이드. 야잉. 차분하게, 차분하게.
K O. Round four. Fight.
어, 아, 왜 안 맞니? 아, 보디 좋고요. 야잉. 아, 안 나가냐? 가자, 역전승, 역전승 간다, 역전승 간다.
K O. Final round.
아, 뭐 하루 종일 원투 훅 쓰는데.
Fight.
빠직! 빠직! 아하. 아. 어, 위험했다.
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laughs> 웨이브 기상킥이다. 역시 승리의 웨이브 기상킥. 아, 또 깔끔하게 이 턴을 갑시다, 오늘. 느낌이 좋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근데 방금 전에 콩콩 따 다음에 내가 웨이브 들어갔잖아. 상대가, 어, 내가 웨이브 들어가면 상대가 낙법 기상하는지 낙법 치는지 보고 내가 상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상대가 낙법 치갖고 일어나면 연잡을 쓰고 안 치면 욕을 해버리고 이게 가능한 것 같기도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혹사 때린 다음에 아리키 이타 다음에 이렇게 하잖아요. 그 다음에 웨이브 싹 들어가서 좀 늦게 들어가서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아하. 에이, 개망.
K O. Round three. Fight.
그러니까 이거 다음에 상대가 일어나는 거 보고, 아씨, 안되네. 죄송. 방금 내가 했던 말 취소하는 걸로. 아이씨, 이거 커킹인데. 아, 욕심이 너무 컸네. 어, 이거 아닌데. 아이씨, 훅 갈 뻔했네.
Round four. Fight.
아하. 이턴어 약간 미안하다. 이럴 때 솔직히 나도 기분 언짢거든. 승단이 떴는데 역승단 당하는 거. 어, 약간 도둑 승단 같긴 한데. 아, 수고했습니다, 에리님. 도둑 승단.